이십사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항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일단 극한값을 알려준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한다라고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관계식 하나 준 다음에 이 극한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극한의 그 존재하는 상황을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어디로 간다라고 해석해주면 돼? 영으로 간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죠. 어, 그거 그럼 바로 한번 적어볼까? 지 일이지. 일을 적용했을 땐 거야, 알겠지? 지 일 빼기 이가 영이니까 지 일의 값이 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G, 요거, 요 식이 조금 애매한데 우리가 G에 대한 힌트를 알고 있어. 어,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한번 해볼까? 지금 너네가 요거 봤을 때 양변에서 그래도 눈에 조금 들어오는 뭔가 있나요? 양변에서? 요, 요식에서?
X 마이너스
어, 그러면 돼. 잘 했네. 요거를 이쪽과 이쪽 우변과 연관시켜서 에프엑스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너네가 그게 눈에 보인다 했잖아. 내가 알려준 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요게 부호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예.
그럼 이거랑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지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에프엑스 대신에 여기 있는 식을 여기 적용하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다. 됐지?
네.
자, 여기다가 요것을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는 인수분해해서 써주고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에프엑스 대신에 요거 쓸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 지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지엑스가 있죠. 약분 하나 되는 거 맞지?
네.
엑스 마이너스 일 소거되고 그 다음에 일을 대입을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이가 되겠고요. 어, 바로 할까? 지 일이 얼마예요? 어, 그럼 이 빼기 일 곱하기 이니까 답은 일이라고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일.
이십칠 번 한번 다뤄볼게요. 자, 주어진 극한값이 하나 있고요. 뭐 또 다른 극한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바로 가보자. 일단은 뭐 A로 보내고 있어. A를 분모 문제에 다 적용해 보셨죠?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이 에이제곱이니까 얘도 영인 거고 얘도 얼마예요? 영으로 가죠. 그 말인즉슨 둘 다 이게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수분해해서 약분해줘야지. 영분의 영꼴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냥 단순 영분의 영꼴이야. 다항함수잖아. 오케이? 어. 그럼 인수분해 하는 게 관건이고요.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여기는 x, x, a, 이에이 마마주면 깔끔하게 돼. 여기도 어렵지 않죠? 일, 이. 어떻게 하면 돼? 삼, 이에이? 아닌데?
삼 A A 삼.
a랑 삼 요렇게 하면 되겠다. 둘 다 마마주면 되겠지. 그치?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을 인수분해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이에이, 분자도 x 마이너스 a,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제 써주면 이거 하나 약분 되겠잖아. 자, 요게 일인 거야. 자, 여기 a를 대입을 할까? a를 대입해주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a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일인 거니까 우리가 여기 방정식 풀면 a 값 나오겠다.
네.
마이너스 a, a는 일이죠. 그치? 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극한 구하라고 했는데 어, 이거는 별로 문제될 게 없겠는데 a에다 그냥 일만 한번 적용해볼까?
네.
일 넣으면 여기는 그냥 사 엑스 제곱, 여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럼 몇 차분의 몇 차예요? 일 차분의 일 차예요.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그냥 최고차항 계수의 비로 바로 보면 되겠네. 여기서 일 차의 계수 뭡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루트 얼마? 사인 거야. 아, 루트 안에 있잖아. 그것분의 오니까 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어요.
네. 혹시 어떻게 풀더라 아까?
자, 이십팔 번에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의외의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가지고 조금 헷갈린 건가요? 자, 뭐 바로 적용을 해도 되긴 해요. 이 식 자체가 좀 쉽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내가 아, 마이너스 무한대는 좀 그래요, 이런 친구들은 치환해버리면 됩니다. 치환하는 건 그때 다 해봤잖아. 마이너스 x를 t라고 잡아주면 t가 어디로 가지게 돼요? 무한대로 가지게 되겠지? 자, 그리고 마이너스 사 티 다섯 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런 꼴에서 이게 무슨 꼴인지 보여? 이게 뭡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랑 무한대의 합이잖아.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인 거야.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최고차항으로 무엇 해준다? 묶어준다.
그래서 limit t를 무한대로 보내주고 t의 다섯 제곱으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사, t 세제곱분의 일, t 다섯 제곱분의 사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죠? 이거 한번 정리해봐봐. 무한대 보내면 이 앞에 있는 요 놈은 무한대로 가질 거야. 뒤에 있는 얘네 분수값 두 개는 영이 되겠죠? 그럼 무한대 곱하기 얼마예요 지금? 마이너스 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무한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극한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극한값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네요. 자, 넘어갈게요. 삼십 번 풀어보겠습니다. 뭐 꽤나 어, 문제는 단순해 보이는데 여기 있는 극한값 알파랑 여기 n값을 더하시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뭐 무한대 보내고 있으니까 적용을 해보면 이게 분모가 뭐 빼기 뭐 꼴이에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지.
네.
분자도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지.
네.
그러니까 지금 분모 분자 둘 다 문제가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분모도 유리화하고 분자도 유리화해서 일단은 식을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둘 다 무한대 빼기 무한대잖아. 부정형. 오케이? 어, 그래서 자, 이게 이제 우변 없다 치고 정리를 해볼게요. 자, 둘 다 유리화 해야 돼. 뭐 어쩔 수 없어. 자, 분모는 일단 요거 유리화한 값 한번 적어보자. 이거 어떻게 될까? x제곱 플러스 x에서 x제곱 빼면 뭐 남어? x 남지? 그 다음에 분자에 유리화하는 값을 곱해주세요. x 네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그 다음에 x제곱. 자, 분자도 한번 써볼까? 일단 xn제곱은 그대로 써주고 요거 유리화한 값 얼마 나오니? 일이죠. 어, 그러니까 뭐 안 써도 되겠다, 그치? 그리고 분모의 유리화하는 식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를 써주게 됩니다. 자, 요렇게까지 써놓고 여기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 하나 저기 해버리고 요걸 엔 마이너스 일로 고쳐도 될까요? 음. 자, 그럼 이제 한 단계 이제 거쳐놓고 적용을 했을 때 바로 마무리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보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무한대 줘봐봐. 분모 어디로 가는 거야? 무한대. 분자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잖아. 근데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했지, 문제에서. 그럼 분모 분자 차수가 어때야 될까요?
같아요.
같아야 되는 거지. 그지?
네.
자, 분모가 몇 차입니까? 분모가 이 차지, 이 차.
이 차요.
그럼 분자도 몇 차가 돼야 돼?
이 차.
이 차. 근데 여기는 이미 몇 차니, 얘는?
일 차.
일 차니까 얘가 몇 차가 돼야 될까?
이 차.
어, 뭐라고요? 곱해지니까 얘가 일 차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자,
일 차, 일 차 곱해 이 차 되잖아. 오케이?
네.
어, 따라서 n은 얼마 돼야 돼?
일, 이.
이가 돼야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이 일 차니까.
네.
이해되겠니?
네.
오케이?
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계수의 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알파는, 자, 한번 대답해 볼까요? 요거 제곱 계수 맞지? 얼마 있어? 루트 얼마? 일. 그 다음에 여기 제곱 계수 얼마? 일. 어차피 요거 여기 곱해지면 계수는 다 일이죠. 여기 일이고 일이지.
네.
여기 계수 얼마? 루트 얼마? 일 더하기 요것도 이 차잖아.
네.
일. 이렇게 이제 나와집니다. 받아들여졌죠?
네.
어, 그러면 여기 그 나오는 극한값은 일이네. 문제에서 n값과 알파를 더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삼 번입니다. 자, 역시 극한값이 b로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그 꼴을 한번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할 건데, 어, 꼴이 뭐니? 뭐분의 뭐니 지금? 영분의 x 영으로 보내고 있잖아. 영 보내는 거 맞지 지금? 그지? 영분의 뭐 꼴이에요? 영 꼴이지. 영분의 영 꼴인데 루트라는 값이 있어. 그러면 뭐 해서 계산을 해야 될까? 유리화해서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극한값 b가 있다라는 건 이따가 한번 적용을 해볼 거고, 유리화부터 한번 해줘 봅시다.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가 x제곱에, 자, 분자에 있는 거 유리화한 값 곱해주세요. 사 엑스제곱 이 엑스 플러스 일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해주자. 이렇게. 어, 분자 조금 계산해야 되겠죠? 어, 좀 귀찮지만 한번 정리를 해놓아서 바로 적자. 여기에다가 빼기 a, 요거, 이거 제곱한 거니까 전개를 바로 할게요. 뭐가 될까? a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야. 됐죠? 일은 없어지고요. 그러면 사 마이너스 a제곱 x제곱에 어, 이로 묶어주면 일 마이너스 a x 이렇게까지 끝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거야. 그치? 자, 이때 여러분들 먼저 이거 하나로 저기 할 수 있지. 그 뭐야, 차수 낮춰줄 수 있죠. x. x 하나 약분하면 여기 없어지고 요거는 소거될 거 아니야. 약분돼서 일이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적용해봐봐. 얘들아? 또 뭐분의 뭐 꼴이야 지금? 꼴을 우리가 확인해보면 분모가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고 있죠. 근데 이게 극한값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어요.
B로 존재하잖아. 그지? 그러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되겠니? 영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미정계수 결정 여기서 써야 되겠네. 여기가 영으로 가야 된다. 알겠지? 자, 분자에다가 적용을 해보자. x에다가 영 주면 이거 없어지지.
네.
그지? 그럼 남는 게 뭡니까?
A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a고 걔가 얼마 돼야 돼? 영이 된다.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 a값은 얼마야 그러면? 일이 나와지겠지. 됐죠?
네.
자, a값에다 일을 줘서 다시 한번 식을 갖다가 정리를 해봅시다. limit x가 영으로 가질 때 얘들아, a가 일이면 얘가 없어지잖아. 아예.
네.
그럼 여기 x랑 x랑 약분 되겠지. 그치? 그럼 여기는 얼마 남아? 그냥 삼이 남고요. 루트 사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a가 영이니까 뒤에 플러스 일만 남는 겁니다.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올까? 이분의 삼이지.
A는 일 아니에요?
그치? 어. A, a가 일이니까 x가 그렇죠. 여기 x 플러스 일이네. 어, 그래도 이제 뭐 답에는 영향은 없다. 그치? 다행히. 이분의 삼이 b값이 되겠습니다. b가 이분의 삼이야. 자, 아까 a는 일 나왔고 b는 이분의 삼 나왔어요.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십육 번 한번 풀어볼게요. 모의고사 문제인데 어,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다라고 얘기를 해놨고요. 어, 지엑스에 대한 함수값을 줬어. 그리고 나 조건에서 좀 귀찮은 또 힌트를 줬습니다. 이게 n값을 주면서 n이 일, 이, 삼, 사일 때 성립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다 노가다로 일, 이, 삼, 사일 때 값을 통해서 뭔가 힌트를 다 찾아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가 또 뒤쪽에 미분 가면은 그런 또 출제되는 형태가 또 있어요. 자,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 일단 n값에다 일부터 한번 적용을 해보자. 일부터 적용을 해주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얼마예요? 영인 거지, 그치? 자, 요거부터 하나 확인을 해보자. 자, 얘가 영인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뭘까 보면은 여러분들 그 분모를 봐봐요. 지일이 얼마입니까?
영.
이거 영으로 가지. 어, 근데 얘가 영으로 가, 분모가 영이라고 영인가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지, 그치? 그러면 이게 부정영의 형태가 되려면 F 값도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영.
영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지? 결국 여기서 에프 일은 영이다 라는 힌트를 하나 찾아줄 수 있어. 됐지?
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생각을 해야 돼. 얘들아, 그럼 만약에 지 일도 영이고 에프 일도 영이면 어떤 인수를 둘 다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까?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었겠지. 그지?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해석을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여기 뭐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한번 잡아보고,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로 잡아서 계산한 게 영이다 라고 볼 건데, 됐니?
예. 네.
여러분들 여기서요, 얘네는 약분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일을 넣어서 영이 된대. 영. 오케이?
네.
얘들아, 뭔가 분수값이 영이 되려면 누가 얼마일 때니 이게? 분 뭐가? 자가 영일 땐 거야.
네.
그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분자에 있는 이 에프엑스라는 식이 x에다 일을 한 번 더 줬을 때 얼마 된다라는 겁니까?
영.
영이 된다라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예.
어? 여기에 x에다가 일을 줄 때 영이 나와야 되는 거야. 결국 어떤 인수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될까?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단 하나는 기본적으로 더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요? 그럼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아하, 에프엑스는 꼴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뭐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꼴이구나 라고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네.
어, 자, 첫 번째 힌트에서 찾은 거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n에 이를 적용을 해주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또 영이 돼야 돼. 그지?
네.
여기서도 생각해봐. 봐봐. 지 이가 영이 돼서 그럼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다라고 치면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나?
네.
일단 얘가 영이 된다라는 것은 이게 영분의 영꼴이 되고 싶으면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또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그럼 이런 꼴에서는 약분이 되고 영이 나와 안 나와?
아, 죠?
안 나오지, 그치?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지 이는 뭐가 아니어야 돼? 영이 아니어야 돼.
받아들여지니?
네.
근데 또 생각해보면 이 극한값이 영이 돼야 되거든? 그럼 지이가 영이 아니면 여기는 분모는 무슨 어떤 숫자가 나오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근데 그 숫자분의 뭐가 돼야 영이 되니?
영.
영이 돼야 영이 되잖아. 분자가 영이 돼야 영이잖아.
네.
그럼 결국 F 몇은 몇이 되는 거야? 에프 이는 영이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해석되겠니?
예.
어. 그럼 에프엑스는 식이 다 찾아진 거야. 됐죠? 어. 자, 에프엑스는 다 찾아줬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어, 지엑스에 대한 식을 찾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자, 좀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아. 또 limit x가 어디로 가?
삼.
삼으로 갈 때, 자, 이제는 그 식을 그대로 한번 적어줄게요. 지엑스는 어, 어쨌든 여러분들 그 지엑스랑 에프엑스 분모 분자에 쓰잖아요. 그지? 그럼 지엑스를 이렇게 잡을게요, 쌤이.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아까 인수가 있었으니까 여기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쓴 거 있죠?
네.
요거 그대로 잡아줄게. 그리고 지금 알파는 우리 이제 이라고 구해냈어. 됐지?
네.
그럼 여기 들어갈 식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들어오고 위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오게 됩니다. 맞지? 자, 어, 어, 제곱인데 하나가 약분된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
약분되고 분모, 분자에 남은 것만 딱 썼습니다.
넷.
어, 그리고 여기다 n값에다 삼을 넣어봐. 이 곱하기 일이니까 얘는 얼마? 이가 되겠지. 자, 요거를 이제 정리해서 하면 되고, limit x가 이제 사로 갈 때도 한번 볼까? 역시 식은 이거랑 똑같이 남아있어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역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를 해준 것이 여기다 사를 넣으면은 삼 곱하기 이니까 육이 되겠죠. 자, 요거 두 개를 이제 어, 연립해서 한번 풀어봅시다. 얘들아, 여기 삼 넣자. 여기 삼 넣으면 뭐야 이게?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지?
이.
그럼 얘가 얼마 돼야 돼? 일이 돼야 되겠지?
네.
그지? 그럼 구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b가 얼마? 일인 거고요. 여기 x에다 사를 넣자. 사 넣으면 육이죠, 육. 그럼 여기도 역시 분모가 얼마 돼야 돼?
일.
일. 그러니까 사를 적용했을 때 일이라는 거야.
요렇게 나와집니다. 자, 이거 연립할게요. 바로 빼주면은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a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칠이 나와지고, 맞지? 어, 여기 마이너스 칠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일이야. 어, 마이너스 십이고 b는 십삼이 되겠습니다. 맞죠? 어, 정리할게요. 그러면 따라서 야, 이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삼이 되겠고요. 문제에서 지오를 구하라고 하는 거 맞죠? 사 곱하기 어 이거 뭐야 이거 이십오 마이너스 삼십오 플러스 십삼이니까 삼이 되겠다, 그치? 답은 십이. 요렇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 문제라서 조금 난이도가 있었어요. 자, 정리할게요.